최근 서울 주요 사립대를 중심으로 등록금 인상 움직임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대학과 학생의 입장이 팽팽히 맞서는 상황인데요. 등록금 인상 논란을 톱뉴스에서 톺아봤습니다. 지난해 대학생 일 인당 평균 등록금은 육백팔십이만 원, 올해 모든 사 년제 대학이 법정 인상 한도로 등록금을 올린다면 추가 부담액은 삼십일만 사천 원에 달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주변의 사람들도 지금도 약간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고.
대학들의 등록금 인상 움직임에 일부 대학 총학생회는 공동대응단을 꾸려 행동에 나섰습니다.
학생들과의 충분한 논의가 있어야 하는 부분인데 학교와 정부가 이렇다 할 노력 없이 책임을 물리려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앞서 교육부는 대학들의 등록금 동결을 요청하고 이를 받아들이면 국가장학금 지원 요건을 완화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측은 재정난이 심각해 국가장학금을 포기하더라도 등록금을 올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법인 전입금, 정부의 지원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을 세워왔어야 된다라고 봅니다.